안녕하십니까, 디아이씨 주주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자, 주주분들, 지금 디아이씨가 진짜 지겹게 횡보하고 있죠. 그리고 되게 답답하실 거예요. 왜 로봇주인데 디아이씨만 도대체 움직이지 않을까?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알고 가시면은 지금 디아이씨 주주분들이 아, 어떤 식으로 지금 매수를 하면 좋겠구나. 그리고 미리 물량을 또 잡으셨던 분들께서는 아, 아직 매도할 구간은 아니구나. 아, 오케이. 그러면은 그 조건만 한번 기다려보자. 이렇게 완전히 생각이 바뀌실 겁니다. 그러니까요, 우리 주주분들 제 영상 꼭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우리 주주분들이 확실하게 좀 주식을 좀 전략적으로 좀 대응하실 수 있도록 설명 끝까지 한번 들어보시면 진짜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댓글에다가도 상승이라고 꼭 한 번씩 또 남겨주시면은 또 자세하게 목표가까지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아마 정말 큰 도움 되실 거예요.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최근에 촬영했었던 영상 잠깐 먼저 보여드릴게요. 제가 뭐라고 했었냐면, 제가 그래서 지금 주주분들한테도 횡보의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네. 아, 좋다. 왜? 하락 추세는 최소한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상승 추세로 돌리는 걸 계속 저도 기다리고 있을 뿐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1월 19일에 제가 촬영했었던 영상이었어요. 제가 기다리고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 주주분들이 오해를 안 하셨으면 좋겠는 게, 저는 지금 디아이씨가 떨어진다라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올라갈 건데 올라가는 최소한 조건은 알고 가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전에 먼저 주봉상의 흐름을 좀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지금 디아이씨 같은 경우는요, 약간 넓게 펼칠게요. 사실 지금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에 바닥에서 디아이씨가 박박 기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굉장히 두꺼운 매물들이라는 게 쌓였는데, 저는 지금 여기 보이시는 이렇게 빨강색 이게 보이시죠? 네모칸. 이게 거래량이 터졌었던 흔적인데, 저는 요 네모칸에 바로 매집의 흔적이다 라는 거를 저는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이해가 되셨죠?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이번에 디아이씨가 11월과 12월에 대량의 거래량이 터졌단 말이에요. 이 거래량이 터진 거를 저는 매집의 거래량이다 라는 거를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우리 주주분들이 사실 제 차트를 보시더라도 굉장히 뭐 좀 깔끔하게 돼 있죠. 뭐 군더더기 없이. 제가 이렇게 얘기를 드리는 건 주식에서 정말 중요한 거는 항상 거래량이다라는 걸 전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가격이 상승하기 위한 조건도 거래량이 들어와야 되는 거고, 지금 디아이씨가 재미없게 움직이는 건 역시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습니까? 자, 그래서 제가 거래량이 어디서 터져야 되는지 알려드릴 건데, 이거 정말 쉽습니다. 항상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오면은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져요. 그래서 요 매물의 벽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이해가 되셨습니까? 자, 지금도 제가 이 얘기를 왜 드릴까요? 자, 지금 현재의 구간을 조금만 더 확대를 해서 보시면 굉장히 지금 두꺼운 매물이 자리 잡고 있죠. 현재 가격대가 지금 DIC한테서는 거래량이 발생해야 되는 구간이에요. 그죠? 근데 거래량이 어때요? 지금 발생을 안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은 기다릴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데 60분 봉상에서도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기에서 저한테 다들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거래량이 발생하면 늦는 거 아닌가요? 이미 비싸게 사야 되잖아요. 아, 당연하죠. 근데 저는 이거를 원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지금 원하는 게 뭐냐면, 자, 앞쪽 구간을 잠깐만 살펴볼게요. 자, 분명히 올라가는 과정이었죠. 뭐예요? 상승 추세라는 거예요. 그 조건은 상승 추세인지를 확인을 하셔야 된다. 자, 그 다음에 어디에서 매수를 해야 되냐라는 건데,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급감하는 장소가 만들어지는 거 보이세요? 이렇게 거래량이 급감합니다. 요럴 때 우리가 물량을 낚아채야 되는 거예요. 거래량이 급감할 때. 그래야지만 이 뒤에 수익이 굉장히 빠르게 만들어져요. 근데 지금은 어떤 상황이에요? DIC가. 자, 전체적으로 보면은 저점이 조금씩 조금씩 높아져 가고 있지만 전체적인 그림은 뭐예요? 결국은 지금 횡보 안에 들어가 있어요. 제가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는 저점과 저점이 올라가는 약간의 추세 상승을 하는 모습을 기다리고 있다라고 저는 알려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야지만 주주분들이 이렇게 거래량이 감소하는 구간에서만 우리가 물량을 낚아채면 되는 거죠. 양봉에서 급하게 따라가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절대 아닙니다. 이 부분을 우리 주주분들이 오해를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지금 DIC는요 이미 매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매집한 물량을 팔아먹기 위한 과정이 지금 만들고 있고, 이거를 흔히 물량을 소화하는 과정이다 라는 걸로 저는 알려드리고 싶었던 겁니다. 그래서 주주분들도 DIC의 목표가는 제가 좀 이따 영상 뒤에서 설명을 드릴 거니까 미리미리 제 영상에 꼭 구독자가 되어주세요. 그래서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아직까지 좋아요 안 눌러주셨으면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구독자분들한테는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이 떴다라는 걸 알려드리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DIC, 자, 여기 노란색 화살표 보이시죠? 뜨니까 어떻게 돼요? 바로바로 상승 파동 만드는 거 보이십니까? 그리고 파란색 화살표가 뜨니까 바로 조정의 흐름이 나오잖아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DIC가 만약에 파란색 화살표가 떴으면 대세 조정으로 나옵니다. 근데 그 전에 노란색 화살표가 한 번 더 뜬다? 바로 상승 파동 만들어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이 노란색 화살표가 지금 먼저 뜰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뜨면은 비싸게 사야 되잖아요. 그래서 비싸게 사지 마시고 지금처럼 눌림을 만들고 있을 때 우리가 매수에 대한 타이밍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010-4459-6279예요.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디아이씨 구독자분들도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확인하시면서 매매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매매하시는 거 전혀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지금은 우리가 당연히 매수에 대해서 접근을 해야 되는 거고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는 시기이기 때문에 막 굳이 양봉에서 급하게 따라가지 않습니다. 우리는 거래량이 감소하는 구간만 노리시면 훨씬 더 물량 싸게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아시겠죠? 자, 그러면 디아이씨의 목표가를 미리 알고 가셔야 되는데 그 전에 구독자분들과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를 활용을 해서 어떤 종목들을 가지고 수익을 내고 있었는지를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디아이씨 최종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를 활용을 해서 어떤 식으로 매매를 활용하는지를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이런 식으로 클로버처럼 시원시원하게 상승하는 그림을 다들 원하실 겁니다. 근데 진짜 공략하는 방법이 되게 쉬워요. 이것만 정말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항상 주식은요, 가격이라는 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제가 뭐라고 했었죠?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두꺼운 매물대를 기준으로 거래량이라는 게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 관심을 갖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영상 속에서 클로봇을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그래서 우리가 결국 원하는 건 2만 원의 구간을 지나가면서 3차에 대한 파동이 나와야 한다라는 거를 먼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이 영상을 언제 촬영했냐면 8월 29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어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8월 29일 날 날짜가 바로 요 네모칸 구간이었었고요. 그리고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9월 2일에 노란색 화살표가 뜨면서 매수를 얼마에 하시면 좋다? 20,050원에 하시면 좋다. 이렇게 정확하게 명시가 됐죠. 그리고 나서 노란색 화살표가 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같이 공략을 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사실 이러한 종목들이 굉장히 저는 많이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우리 주주분들도 충분히 스스로 골라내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어서 로보티즈라는 종목도 똑같이 한번 분석을 해보자고요. 이게 정말로 쉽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가 주봉이라는 그림을 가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자, 주봉에서 지금 엄청나게 상승이 흐름이 현재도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되게 성격이 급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빨리빨리 올라가는 자리를 어떻게 하면은 공략을 할 수 있을까, 그거를 정말 집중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공부도 많이 했었고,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요때도 한번 보시면은 먼저 영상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10만 500원일 때 로보티즈를 뭐라고 했었냐면, 주주분들의 입장에서 그러니까 매수를 아직까지 못하셨다라고 하면 전 차라리 돌파할 때 따라가시는 건 어떨까요? 물어보고 싶어요. 그래서 확실히 10만 5천 원의 가격이 좋다라고 당시 영상 속에서도 분명히 얘기를 드렸네요. 그리고 9월 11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근데 어떻게 됐어요? 실제로 9월 11일 날짜입니다. 자, 바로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더니 얼마에 매수하면 좋대요? 96,893원. 그리고 나서 제가 말씀드린 10만 5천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어때요? 바로 급등의 흐름이 이어졌죠. 그리고 정말 마지막 매수에 대한 타점은 9월 18일에 나왔습니다. 정확하게 10만 9천 원, 10만 5천 원 이상에서 떴었죠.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런 식으로 화살표가 떴을 때는 매수에 대한 타점이 떴다라는 걸 알려드리는 거고, 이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은 저는 그냥 매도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어떤 식으로 매수와 매도에 대한 기준점을 잡아야 되는지를 좀 정확하게 알아가셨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010-4459-6279입니다. 지금 사실 시장도 좋아요. 그죠? 그래서 구독이라고만 딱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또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에 대해서도 매수가랑 매도가랑 또 설정해가지고 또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또 알려드릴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되셨죠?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면서 따라서 매매를 하셔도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미 반도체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미 반도체 역시 지금 10월 한 달에만 약 50% 정도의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우리 주주분들도 다들 원하시는 거는 이렇게 급등할 수 있는 구간이지 않습니까? 근데 진짜 공략하는 게 쉬워요. 방금 말씀드린 거 따라서 해볼까요? 자, 매물대 차트를 켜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두꺼운 매물대만 찾는 겁니다. 여기까지 따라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 매물대를 넘어가는 자리, 그러니까 매물대를 완전히 돌파하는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 그리고 구독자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당시 95,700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이에요. 최대한 저점의 구간에서 물량을 잡는 게 중요한 거고, 만약에 매수에 대한 타점을 잡지 못했다, 놓쳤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제는 95,000원의 가격대를 거래량이 실리면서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제는 얼마 기회가 없다라고 제가 당시 영상 속에서 똑같이 말씀을 드렸네요. 그리고 당시 날짜는요, 9월 30일에 제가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그리고 분명히 9월 30일이 요 네모칸의 날짜였었고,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바로 다음 날 10월 1일에 노란색 화살표가 똑같이 떴습니다. 노란색 화살표 뭐라고 말씀드렸죠? 매수에 대한 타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요 날도 마찬가지로 10월 1일에 정확하게 매수에 대한 타점 94,900원에서 포착이 됐었던 거고, 그리고 나서 정말 거짓말같이 시원시원한 상승의 흐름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단기성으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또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계속 공략을 하고 있기 때문에 010-4459-6279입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보유하고 계신 종목에 대해서도 이렇게 노란색과 파란색 화살표 뜨는 거를 활용을 해가지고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이 떴다라는 거를 계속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 그리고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들 있잖아요. 또 급등할 수 있는 애들, 그런 애들도 골라가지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는 우리 또 구독자분들하고 주주분들한테 이렇게 좀 종목들 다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처럼 시장이 사실 좋을 때는 좀 빨리빨리 좀 급등할 수 있는 애들 위주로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매매하고 있다라는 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죠? 네, 그러면은 이제 설명했었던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디아이씨 주봉상으로 와가지고 이제 최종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주주분들 이거 정말 까먹지 마세요. 항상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오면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지고 요 매물의 벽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진짜 중요한 핵심이에요. 지금 디아이씨 주봉상에서 가장 두꺼운 매물대에 지금 자리를 잡고 있고 아직까지 지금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아서 디아이씨가 위로 지금 상승을 하지 못하는 거다라고 제가 계속 강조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디아이씨 주주분들도 최소한 목표가는 저는 지금 3만원 이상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막 3만원 갈 거니까 무조건 사자 이게 아니고요. 거래량이 감소하는 영역에서만, 그것도 분봉상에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건 이미 전체적인 그림은 상승 추세예요. 다만 작은 그림에서만 아직까지 상승 추세 흐름이 아닌 횡보의 흐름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저도 지금 이 추세를 돌리는 걸 확인을 하면서 우리 주주분들한테 매수에 대한 타이밍을 잡아가자 라는 거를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러니까요, 010-4459-6279예요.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디아이씨 구독자분들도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확인하시면서 바로바로 매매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매매하는 거 진짜 재밌으실 거예요. 아시겠죠? 자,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